자, 원이 하나 있고 접하는 직선을 구하는데 다음 이 직선이 수직하대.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기울기의 곱이 얼마? 마이너스 1이겠네. 그럼 우리는 수직한 수에서 기울기를 알 수 있죠. 기울기는 얼마죠? 2분의 1과 곱해서 마이너스 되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럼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 접하는 직선이니까 우리가 첫 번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겠지. 그러면 그건 분명히 y equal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x로 시작할 거고 뒤에 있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우리가 공식 넣어주면 반지름 r이 루트 20이죠. 됐습니까? 그럼 뭐가 돼요? 루트 20 곱하기 루트 m이 얼마야? m은 2, 마이너스 2네요. 제곱하면 4 플러스 1이 되죠. 그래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마이너스, 자, 루트 얼마입니까? 4하고 80 곱하면 4하고 뭐냐? 5군요. 그러면 루트 100이니까 5 이렇게 돼서 접선 방정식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5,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 이렇게 됐죠. 근데 이렇게 너무 단편적 공식을 풀면 좀 이상하죠? 그럼 다시 한번 쓰면 이렇게 했을까요? 두 번째 방법을 쓸게요. Y equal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n이라고 잡죠. 그럼 n을 구하면 되겠네요. 자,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식을 이용하면 판별식이 0이라고 할 수 있겠죠. 왜? 원에 접하니까. 또 두 번째는 뭐죠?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 d랑 r이 어떻게 돼? 같다고 할 수 있겠네요. 개인적으로는 이 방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까요? 문제에서 우리는 요 접선의 방정식이 있는데 뭐라고 돼 있어? 원에 접한다고 돼 있으면, 자, 아래쪽에 잠깐 볼게요. 그림 먼저 그릴게요. 요렇게 원이 있고 그 원은 중심이 0,0이야. 근데 요렇게 직선이 있는데 직선은 y equal 마이너스 2 x, 여기는 k라고 쓰면 k라고 잡을게. 근데 이렇게 쓰면 중심에서 직선을 그리기가 힘들죠. 그럼 이걸 이렇게 바꿀까? 2x 플러스 y 마이너스 k equal 0이라고. 근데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20인 거 알죠? 그럼 우리는 d가 루트 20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 그럼 d는 어떻게 구하냐 그랬더니 x 앞에 있는 계수 2니까 4, y 앞에 있는 계수 1이니까 플러스 1이고 절대값 붙이고요.
자, 중심이 0,0이네요. x에 0 넣으면 0, y에 0 넣으면 0. 여기는 마이너스 k가 되고 요게 얼마? 루트 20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루트가 곱해지고 절대값 마이너스 k는 얼마가 되나 했더니 10이 됐죠. 근데 k는 당연히 절대값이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10이 될 수 있겠네. 그래서 k 값을 구하면 당연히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마이너스 10이라는 접선방정식 두 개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엔 원 위에 있는 점이죠. 이건 그냥 바로 할게요. 4,2가 위에 있대. 근데 위에 있는 거 어떻게 돼봐? 넣어봐. 넣어보면 x에 4 넣으면 16, x에 2 넣으면 플러스 4에서 식을 만족하네. 그럼 이건 무슨 점이야? 접점이네. 그러면 바로 구합시다. 그냥 x제곱이 있으니까 x1, x, y제곱이 있으니까 y1 equal 20 됐어요. 자, 근데 y 앞에 있는 계수가 1이니까 이게 1 되려면 양쪽에 뭘로 나눠줘? 2로 나눠주죠. 그러면 2x 플러스 y equal 10인데 한쪽을 몹시다. 그럼 여기 마이너스 10 되고 equal 0 되겠네요. 그럼 요걸 기준으로 봤을 때 요게 a니까 a는 2, b는 마이너스 10인데 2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10 해주면 얼마? 12가 되겠죠. 자, 이번엔 12번입니다. 원 밖에 있대요. 어떻게 할 수 있죠? 대입해봐요. 그러면 4 플러스 1인데 만족하지 않네. 그럼 결국 이렇게 원이 있고 원 밖에 2,1이 있고 접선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자, 그럼 우리는 뭘 알아요? 일단 접점부터 보자 그랬죠. 그럼 접점을 P라고 잡으면 x1, y라고 잡아요. 그럼 접점을 하면 방정식 바로 구할 수 있겠네. x1, x 플러스 y1, y는 1이죠. 근데 요 직선은 요 점을 지나네. 그래서 요게 2,1을 지나니까 2x1 그 다음에 1 넣어주면 y1은 equal 1 되겠죠. 자, 이게 첫 번째 식이고요. 두 번째 식은 요 접점은 이 원이 했으니까 우리는 x1의 제곱 플러스 y1의 제곱은 얼마야? 1에서 두 번째 식이 나오네. 그러면 1번 식과 2번 식을 연립하면 x1과 y1을 구하겠죠. 연립하는 건 일단 넘어갈게요. 연립해서 문제 푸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연립해 좀 다르게 풀긴 하는데 연립해서 구하시면 우리는 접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을까요? 여긴 다르게 풀어가지고 좀 식이 좀 틀린데 일단 바로 볼게요. 그러면 연립해 주면, 자, 식을 정립해 주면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는 y1은 마이너스 2x1 플러스 1이니까 넣어주면 x1의 제곱은 마이너스 2x1 플러스 1의 제곱이 1이니까 x1 제곱 여기는 제곱하면 5x1의 제곱 마이너스 4x1 그 다음에 여기 1이고 여기 1 있으니까 equal 0 되겠네요. 그러면 5x1으로 묶어내면 x1 마이너스 5분의 4 되겠네요. 그러면 x1은 0일 수도 있고요. x1은 5분의 4일 수 있겠네요. 그러면 x1이 0이면 그 다음에 y1은 얼마죠? 1이고 x1이 5분의 4면 y1은 얼마인가 했더니 자, 마이너스 5분의 8에다가 1 줬으니까 마이너스 5분의 3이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 한 점, 요렇게 한 점이네. 그러면 접점은 0,1하고 5분의 4, 마이너스 5분의 3이니까 자, 0,1을 원래 있었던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네. 접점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 뭐가 되죠? 0 곱하기 x, 1 곱하기 y는 1이죠. 그래서 y는 1일 거고 5분의 4, 마이너스 5분의 3이면 5분의 4x 마이너스 5분의 3y는 1이니까 이 상태로 써도 되는데 양쪽에 뭘로? 5로 곱하죠. 그러면 4x 마이너스 3y는 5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겠죠. 그러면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두 개가 나와요. 자, 물론 좀 다르게 풀긴 했는데 요렇게 푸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더 일반적이고 제일 쉬운 표정이고요. 물론 지금처럼 M이라고 자꾸 푸는 것도 좋긴 한데 요렇게 푸는 것도 사실 지금 어렵지 않은데 만약에 복잡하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방법을 좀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둘 다 알면 더 좋겠죠.